뭐야? 화면 이상해져?
캐릭터마다 이거 화면이 달라.
어? 엑셀 하다가 자.
어, 잔다. 또지 잔다. <laughs> 어, 그런가?
아닐걸?
야, 일어나줬어.
어?
야, 무서워.
어, 여기 있다. 여기 누구야?
어, 여기 있다.
여기 누구 있어?
어, 너, 나야.
누구야?
담령 어딨어?
근데 스태미너 개 조금 있는데?
너네는 어딨어? 나 그러면 오른쪽 구석에 있을게.
어, 여기 화살표 있다.
그게 어디야?
여기 화살표. 이거 타, 이거 타.
나? 2.
이제 시작이야, 얘들아.
나 이거 게임 소리 좀.
괴물이 오잖아. 괴물이 오면은 얘가 이렇게 막 흔들리면서 되게 불안해하거든.
괴물 무서워.
그때 먹으면 돼.
응.
이 불안제?
아.
어두운 곳을 조심하래.
아.
어두운 곳에 나오는 거구나.
가보자, 일단. 예, 이제 시작이야, 얘들아.
아,
자, 이제 시작이야.
내
내 꿈을 위한 여행.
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.
피카츄.
유치원 선생님 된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따윈 없어 없어.
걱정 따윈 없어.
버튼 눌러야 된다, 얘들아.
내... <laughs>
<laughs> 야, 안 다쳐.
그거 버튼 그걸 찾아와야 돼.
아, 그래?
아, 찾아야 돼. 지금 못해?
같이 다녀, 나 무서워.
천천히 가.
<laughs> 여기 가면 뭐 있어?
여기야, 여기야?
여기 어떻게 들어가?
여길 왜 가?
여기 가면 야, 얘들아, 여기 뒤에 뭐 있어.
<laughs> 야, 너네 어딨냐고.
아니, 얀제리! 아니, 이 좁은 공간에서 왜 자꾸 길을 잃는 거야? 야, 여기 길 잃을 게 뭐가 있다고.
<laughs> 야, 애들이 캐릭터 진짜 족가이 생겼대.
얘들아, 얘들아, 흩어져서 뭔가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.
어? 아, 안 돼, 안 돼.
아니, 여기 제리야 방 이게 끝이야.
<laughs> 터지지 마.
우리 엘베 올라가야 시작할 수 있어.
아, 터지지 마.
이게 무슨 소리야?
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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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2, 3, 4.
여기가 다 샵이야.
여기 샵.
근데 그
이쪽 기둥이 다 샵. 자, 여기가 지금 이쪽 벽면 샵으로 돼 있는 벽면을 보면 1, 2, 3, 4야. 그지?
어디요? 네.
1, 2,
샵 벽면을 보면 1, 2, 3, 4잖아. 이게 순서야. 1번의 반대편 벽을 보면 5지.
3, 5, 3, 0,
2번에 3, 그러니까 5, 3, 5, 3,
53,
7.
0, 7 이렇게 되는 거야.
5307.
<laughs>
5, 3, 0.
와, 머리로 누름.
어?
어, 간다.
얘들아, 이제 시작이야. 나는 2층을 단 한 번도 벗어나 본 적이 없어.
빨리 와, 무서워, 나.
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은
내 꿈을.
우리 길을 찾아야 돼. 여길 나가야 되니까.
미로야?
어, 깜짝이야. 아, 제리야.
어, 왜?
제리야.
왜?
제리가 너무 딱 붙어서 와가지고 <laughs> 뒤도는데 깜짝 놀랐어.
아, 와! 아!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어딘데?
저 연기 나와.
얘들아, 나 캐비넷에 숨어 있거든.
지 혼자 숨어.
제리야, 나 너무 무서워.
아, 나도 무서워. 어떡해.
그 죽으면은 그 하얗게 내가 귀신처럼 돌아다닐 수 있거든? 빛이 나오는 방을 찾아야 돼. 그 방에 들어가면 부활할 수 있어. 지금은 켤 수 없대. 근데 저기 나중에 다시 와야 되는 것 같으니까 위치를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기억 못해 일단 얘들아.
나도 기억 못해, 얘들아.
<laughs> 위치 기억 못해. 그럼 제리가 기억하면 되겠다, 그치?
나 못해, 기억 같은 거.
이거 털어봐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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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도망가!
저 아, 씨발.
야, 제리 죽었어. <clears throat> 템을 다시 주워야 돼. 그 죽었을 때 그 죽은 자리에 가방, 노란색 가방 있지 않아, 제리야?
얘들아, 뭔 소리 나.
얘들아, 불이 빨개졌어.
아, 씨발.
그 제리야, 그 죽은 자리에 노란색 가방이 있거든? <laughs> 노란색 가방을 주워야 돼.
알았어.
아, 뭐야?
살려줘.
얘들아, 얘들아, 캐비넷에 숨어, 캐비넷에.
아니, 길이 안 보여. 아! 씨발, 또 죽었어. 문이랑 가까운 거야?
누구 얘기하는 거야, 걔? 그리고 여기 메모에 9시 5분이라고 써있거든? 어, 여기 제리야, 이거 먹어. 이게 아마 몬스터한테 맞으면은 이거 먹으면 피 회복될걸?
나 왜,
어, 나 못 먹어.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, 근데?
어, 너 꽉 찬 거야, 그러면. 찬 거야.
이거 먹을 때 어떻게 먹어? 마실 때?
I 눌러가지고 클릭하면은 그 사용이 있어.
아, 다 먹.
우리 일단 밤용 찾아야 돼.
얘들아, 나 후레쉬 나갔어.
야, 너 어디 있는데?
에?
아! 아! 야, 열으라고! 왜 너 혼자 가?
먹어 빨리 이거 제리야 먹어.
어떻게 먹어?
어, 제리야 조졌다. 이게 연기가 그 개가 나오는 연기거든?
어.
조졌다.
어, 와, 저 새끼 뭐야?
봤어 봤어?
어, 봤어. 미친 거 아니야?
나간다 제리야.
<laughs> 어, 어.
나간다.
그 돌려서 맞추래, 이거.
얘들아 이거 봐.
무슨 모양으로 맞춰야 돼?
어, 말이다, 말, 말.
어? 어어어.
어, 와, 이쁘다.
우와!
어, 얘들아 문 생겼어.
쟤 가는 거야?
저 뒤에 드라이버.
그리고 또지야, 나 눈 찾았어.
나도 이빨이랑 손가락이랑 귀랑 발 들고 있어. <laughs> 신체 부위 다 들고 다녀. 그 다음에 5분이었지.
그럴걸?
그 다음에 큰 바늘을 됐어 됐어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씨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?
어, 쪽지 나왔다.
8651. 자물쇠 걸린 상자 본 적 있어. 근데 나 그곳이 어딘지 몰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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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내가 자물쇠, 어, 맞아, 맞아, 거기야.
어, 여기 있다, 여기. 이거 아니야? 절단기? 덕트 소리 나.
뭔 소리야?
덕트 소리. 저 개한테 쫓긴다, 쟤. 담요. 어? 야, 이래? 제리 어디 갔어? 제리야.
<laughs>
케빈에 숨어. 제리 죽었니?
아,
제리 죽었다.
무서워. 아, 무서워.
왜 또 칭얼거려, 제리야?
무섭다고. 야, 이거 스프레이로 바닥 칠할 수 있대.
나가자. 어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야, 다 칠할까, 그냥?
그 길목길목에 표시를 해야 될 것 같아.
The team collected all the bodies and piled them up on an empty room.
팀원 모든 시신을 모아 빈 방에 쌓아두었대요.
아, 우리 아까 주운 거 발, 이빨 막 이런 거.
It was found without the left foot.
아,
발을 우리가
근데 이거 이름 잘 봐둬야 되는 거 아니야, 언니?
Previous subject was found without their teeth.
먹었잖아.
한 명은 또 치아가 없대.
우리가 아까 다 먹은 거 아니야?
맞는 거.
어, 다 주웠어. 먹었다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, 제리야.
The previous subject was found without the nose.
<laughs> 얘들아, 우리 <laughs> 엘베 타고 나갈래?
어?
<laughs>
어, 너무 좋은 생각이야. 아니, 다 봤던.
일단 여긴 아님. 어, 여기 표시해두자, 제리야. 여기 아님.
야! 야, 씨발! 아니, 왜 저기서 나와, 이 새끼는!
뒤에서 달려오고 지랄. 존나 무서워.
달려오고 지랄이야, 진짜!
미친 제리야, 어딨어?
아, 아파요!
어, 여기 개새끼도 나오고 지랄.
개새끼.
아, 미쳐버리겠네, 진짜 사방에서.
아, 쟤는 이제 무섭지도 않아. <laughs> 짜증나, 그냥.
예, 뭐야, 왜, 나
누구 맞아?
쟤 졸라매는 문 뭐냐.
화장실 가서 좀 지리고 올게.
어, 갔다 와.
어디 있는 거야, 도대체? 아, 근데 다 봤던 방 같지 않아?
맞아.
다 봤던 방 맞아.
그 망치가 어디 있는 거야?
맞아, 맞아.
어, 리셋해서 다시 하자, 그냥.
이게 그니까 이게 왜냐면 우리가 지금 약이 없잖아. 근데 리셋하면은 어쨌든 대강 여기까지 진행한 거는 대충 빠르게 진행할 수 있으니까.
야, 여기 상자방.
여기 도장이 막.
어?
누가 먹었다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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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어, 놀래라.
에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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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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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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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개새끼 헐떡거려. 아니, 이 모든 게 랜덤이라는 게 열받아.
아, 근데 랜덤 아니면 재미없긴 할 듯.
나 토할 것 같아, 얘들아.
어떡해.
제리 없어?
뭐 줄까?
정신제 없어?
아, 여기, 야, 이거 먹어봐.
항정신제?
이거 먹어봐.
어, 고마워.
내 앞에 아직도 개새끼 돌아다녀.
맛있어.
맛있지?
어.
가자, 가자.
<laughs>
야, 야, 이제는 정신과 약도 맛있게 먹는 지경이야.
맛있어. 정신과야.
<laughs>
처방해 드렸습니다.
정신약 맛있게 먹는 지경이야.
맛있어.
밥욕 못하겠다고?
나 토할 것 같아.
그래? 다른 거 할까?
쌀알 세기는 나가라.
야, 쌀알 세 개는 어디다 자꾸 추천하는 거야?
야, 쌀알배기.
여기밖에 안 하는 거야, 그거는.
세기는 멀티도 안 되잖아.
얘들아, 쌀알 세 개를 자꾸 다른 데다가 하지 마.
그건 멀티도 안 되잖아.
그건 제리만 하는 거야.
그래.
제리만.